오늘 수요일 새벽에 열왕기상 이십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참 선지자의 말씀의 특징에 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이십이 장 말씀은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의 전쟁이 삼 년간 없었습니다. 전쟁이 삼 년간 이렇게 없을 때, 없을 때 아합이, 아합이 유다, 유다 여호사밧 왕에게 내려가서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길랏 라몬이, 라못이라는 땅이 원래 우리 땅인데 이것을 회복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 오늘 이십이 장 말씀이지만은도 이십 장 이렇게 말씀 가운데 보면 이스라엘이 이 아람과의 전쟁을 통해서 이 극적인 승리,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은총을 통해서 극적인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통해서 어, 어떤 조약을 맺게 되는데, 어떤 조약이냐면 아람의 왕이었던 그 벤하닷 왕과의 이 조약이 아, 살려주게 되거든요. 사실은 이 무모한 이, 이 전쟁을 통해서 무모한 자비를 베풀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으로 착 죽여버리면 되는데 이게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무모한 자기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무모한 자비를 드러내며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는 그런 조약을 맺게 되는데, 그것이 아합의 무능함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 조약의 내용이 어떤 것인가, 그 조약 안에 이 벤하닷이 제약을, 제안을 한 것이 아버지 때, 우리 아버지 때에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있으면 다 돌려주겠다라고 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 삼 년이 지나도록, 삼 년이 지나도록 그 말을, 그 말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나라와 나라 사이의 내용이 여러분 잘 지켜질 것 같습니까? 막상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 앞에서는 우리 아버지 때 당신의 땅을 빼앗았던 것을 다 돌려주겠다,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했지만 막상 돌아가니까 속이 상해서 그렇게 못하겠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 또 아합의 입장에서는 삼 년을 기다렸는데 왜 성읍을 돌려주지 아니하지, 아니하지, 왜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지, 이렇게 서로서로 기다렸던 시간이 삼 년입니다. 그래서 오늘 열왕기상 이십이 장을 시작하면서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삼 년 동안 전쟁이 없었지만도 매우 긴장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남쪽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사실은 이, 이 같이 내려가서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원래 저 길랏 라못, 원래 돌려주기로 했던 그 땅, 그 성읍인데 원래 그 길랏 라못 성이 원래 우리 땅이지 않는가. 근데 이 땅을 우리가 치러 갑시다. 원래 돌려주기로 했는데 돌려주지 않으니까 남과 북이 손을 잡고 함께 치러 가십시다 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이 아람이 가만히 가만히 있냐, 빨리 좀 왔으면 좋겠다, 아, 빨리 우리가 찾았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 생각은 어떻소? 남과 북이 하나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얼핏 보면 굉장히 좋은 느낌이잖아요, 맞죠? 근데 그러니까 남쪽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이 내 생각이 당신의 생각과 똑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그래도 경건한 왕이었습니다. 남유다의 경건한 왕이었는데 내 생각은 그것을 찾는 것이 좋은데 그래도 하나님께 먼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 땅에 경건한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선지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선지자 사백 명쯤 모읍니다. 근데 선지자 사백 명 모으는데 이 선지자가 어떤 선지자냐? 하나님의 참 선지자냐? 아닙니다. 갈멜산의 전쟁에서, 전투에서 엘리야와 함께 싸웠던 선지자가, 모였던 선지자가 팔백오십 명이 있었는데 팔백오십 명 가운데 바알의 선지자가 사모님 몇 명이라고 했죠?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 그 다음에 아세라의 선지자는 사백 명. 근데 실질적으로 총 팔백오십 명 가운데 이 엘리야와 함께 싸웠던 선지자는 사백 명만 싸웠, 사백오십 명 바알의 선지자만 싸웠습니다. 근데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팔백오십 명 중에서 실질적으로 나와서 싸웠던 사람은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엘리야 혼자서 싸워서 결국은 엘리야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죠. 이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십시다 라고 했을 때 선지자 사백 명 중 모았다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종은 없어요. 다 이세벨이 하나님의 종들은 눈에 보이는 닥친대로 죽였기 때문에, 그리고 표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왕, 선지자는 엘리야밖에 없어요. 다 대어놓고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라고 하는 사람은 다 죽였기 때문에 마음 놓고 활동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된단 말입니다. 그런데 마음 놓고 명찰 들고 다닐 수 있는 사람은 바알의 선지자 또는 아세라의 선지자인데, 바알의 선지자는 엘리야가 기손 시내가에서 다 죽였고 남은 선지자는 누굽니까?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이 남아 있었던 것이죠. 제가 볼 때는 오늘 육 절에 나오는 선지자 사백 명쯤 모였다. 하나님께 묻는데 거짓 선지자 아세라를 믿는 거짓 선지자 사백 명을 모아서 이 선지자들, 이 선지자들을, 선지자들에게 묻는 거예요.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올라갈 때 왕에게 속해 있는, 음? 이 아합과 이세벨에게 속해 있는 이 선지자들이니까 왕에게, 왕실에게 녹을 먹고 봉급을 타고 월급을 타는 그런 선지자들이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왕에게 길하고 좋은 예언들만 해주는, 귀에 쏙쏙 들어오는 이야기만 해주는 그런 선지자들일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길르, 왕은 어떻게 하고 싶어 합니까? 길르앗 라못성을 어떻게 합니까? 치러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왕은 원하는 것이 길르앗 라못성을 치러 가고 싶어 하는데 묻는, 왕이 묻는 것이 내가 길르앗 라못성을 치러 갈냐 말냐, 이 질문에 이 선지자들 뭐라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치러 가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같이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거예요. 오늘날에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목회자들이, 수많은 유튜버들이 여러분 어떤지 아십니까? 진짜 선지자와 가짜 선지자가 있는데 참 선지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사람들의 형편에 따라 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주지만은도 자, 거짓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는 사람들의 귀에 즐거운 형태를 찾아서 전해줍니다. 얼핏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즐깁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설교를 듣습니다. 그렇게 설교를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굉장히 큰 맹점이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설교만 듣게 됩니다. 내가 골라서 취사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맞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느냐면 내가 듣기 불편해하고 자기 자아는 강해져요.
내가 듣기 불, 내가 듣고 싶어하는 설교를 골라서 듣기 때문에, 아, 저 목사님 내하고 잘 맞아, 나와 코드가 맞아, 저 목사님 설교를 내가 골라서 듣는 거예요. 어, 저, 저 목사님 생긴 모습, 저 목사의 목소리, 어, 내하고 잘 맞아, 골라서 내가 듣는 거예요. 어, 저 목사님 생긴 게 내하고 맞지 않아, 목소리 톤이 맞지 않아, 거슬려, 듣지 않아요. 내하고 맞지 않는 설교는 듣지 않는 거예요. 편식입니다. 편식. 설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 책망의 메시지가 들어 있어야 되는데, 불편한 메시지도 나를 좋은 길을 인도하는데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로 형태로 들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메시지를 듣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날에 굉장히 많은 다수의 사람들이 편식으로 인해서 책망의 소리를 듣지 못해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의를 갖고 있지 않은 자기 자아가 강한 형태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는 맹점이 있습니다. 아주 큰 문제입니다. 이 유튜브 설교가 너무 큰 맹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책망의 설교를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현장에 나와서 교회에서 설교를 듣게 되면 맞지 않아도 아, 부딪히는 설교가 분명하게 있어요. 책망의 설교가 있어요. 근데 아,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보내셨구나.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서 이 말, 이 목사님을 통해서 지도를 받게 하셨구나 라고 하는 뜻을 붙잡고 있으면 그 말씀을, 그 산을 넘어가는 거예요. 그 어려움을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의로 교육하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책망을 넘어가고 그 산을 넘어가게 됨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자라가게 되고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성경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되는데, 이 뜻을 알지 못하고 내 뜻과 내 자아는 강해지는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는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으로 점점 만들어지고 길러내는 로봇과 같은 사람들이 점점 만들어지는 형태가 오늘날 이 시대가 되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맹점입니다. 맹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신다라고 하면 유튜브로만 설교를 듣는 형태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교회 나가지 않습니다. 헌금도 하지 않습니다. 물질로 헌신하지도 않고 몸으로 헌신하지도 않고 귀로만 들어서 머리만 커져버린 사람은 아무 때도 쓸데가 없습니다. 자기 자아만 강해져서 현장에 들어가서 교회에 적응할 수도 없습니다. 섬기지도 못합니다. 부딪혀버려요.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괴물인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다시 본문으로 들어와서 여호사밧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사람들은 다 거짓 선지자인 것 같아요. 왕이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해주는 것 같아요. 여 이스라엘 이 여호사밧이 보고 이 사람들 말고 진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가 없습니까? 물어보니까 한 사람이 있긴 한데 그 사람 이름은 미가야라는 사람인데 나에게 좋은 말은 안 해주고 콕콕 찌르는 말만 해주는 한 사람이 있다. 왠지 이 사람이 진짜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을 좀 불러왔으면 좋겠다. 왕이 사람을 불러서 불러서 그 사람을 미가야를 데리고 오게 합니다. 미가야가 사실은 참 선지자였습니다. 미가야라는 선지자입니다. 왕이 시종을 시켜서 미가야를 데리고 오는데 시종이 미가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전체적인 판세가 대부분의 목사들이, 대부분의 거짓 선지자들이, <laughs> 어떻게 목사들이 이렇게 이렇게 왕에게 좋은 이야기들을 하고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는 쪽으로 분위기가 맞춰져 있으니까 미가야 목사님 당신 올라가서 초를 치지 말고 어? 당신도 이쪽으로 표를 찍을 수 있도록 하시오 라고 언지를 알려줍니다. 알았어, 좋은 게 좋다고 이렇게 그렇게 가서 왕 앞에 가니까 아합 왕과 그리고 여호사밧 왕이 나란히, 한 사람은 북이스라엘의 왕이고 한 사람은 남유다의 왕이니까 성문 어귀 광장에서 왕좌에 앉아서 선지자들이 예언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가서 이 거짓 선지자의 대표적인 사람이 시드기야라는 사람인데, 시드기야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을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철로 뿔을 만들어서 자기를 위해서 딱 만들어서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서 쪼개라고 하셨습니다. 왕이 하나님께서 사실 하나님으로 온 말씀이 아닌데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스스로 그렇게 사람들이 퍼포먼스를 하니까 사람들은 진짜 그런가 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메시지가 아닌데 거짓으로 행동을 하고 거짓으로 메시지를 만드는 거예요. 이 철 뿔로서 아람 사람을 찔러서 진멸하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거짓 메시지를 전, 전하니까 와, 수많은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시드기야를 따라서 그렇게 박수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설교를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그때 때마침 누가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 미가야가 들어. 미가야, 당신 어때요? 왕 올라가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이러니까 왕이 딱 들어보니까 그냥 성의 없이 말하는 거예요. 똑바로 좀 말해보세요. 똑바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올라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므로 각각 평안히 자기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주인이 없으므로 흩어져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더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이런 말이 좀 서늘하지 않습니까? 기분 좋게 하지 않고 서늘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미가야에게, 미가야가 보았던 것은 하늘의 천상회의를 본 이야기를 또 해주게 됩니다. 나는 하늘에서 천상회의를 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 내용이 오늘 이십구 절부터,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나오는데 미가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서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에 만군이 있습니다. 군대가 굉장히 많은데 천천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쫙 천사들이 천군이라 하지 않습니까? 천군 만군인데 하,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는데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만군이 쫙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하늘 보좌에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깨어서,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누가 아합을 깨어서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고, 왜냐하면 아합이 이스라엘을 우상 숭배로 만들고 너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지 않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의 길로 몰아가는 일들을 하니까 하나님 심판하시니까 누가 내려가서 아합을 깨어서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죽게 할 거 아니에요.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고 하나님 앞에 천사들이 많으니까 하나는 또 저렇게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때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착한 천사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도 다스릴 수 있고 악도 다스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회의 아래는 선도 다스릴 고 다스릴 수도 있고 악도 다, 다, 다 다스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공의로 다 다스릴 수 있어요.
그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내가 내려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그 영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그 모든 선지자들, 아합에게 있는 많은 선지자가 있는데 그 모든 선지자들이 입에 들어가겠습니다. 그 선지자들이 입에 들어가게 돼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하면 그렇게 되겠다. 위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을 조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시킨 것처럼 보이지만은도 절대 거짓에 넘어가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짓의 영에 속하지 마라. 너희는 거짓의 영에 속하지 마라. 하나님의 성령에 속하고 거짓의 영에 속하지 말라고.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딱 말씀을 하니까 시드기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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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거짓 선지자의 대표적인 대표적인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참 예언을 하고 있는, 참 예언은 이렇게 약간 초를 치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진리를 이야기하잖아요. 이 미가의 뺨을 뼈 볼때기를 촥 때리는 거예요. 오늘 그 말이 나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나, 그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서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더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미가야가 딱 뺨까지 맞았습니다. 맞으면서 미가야 하는 말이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여러분, 참 선지자의 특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한다고 했습니다. 참 선지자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뺨을 맞기도 합니다. 그리고 초를 치는 설교를 하기도 합니다. 거짓 선지자의 특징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의 귀를 엄청 즐겁게 합니다. 다수입니다. 참 선지자는 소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듣지 않습니다. 뺨을 맞기도 하고 소수이기도 합니다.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말하기를 왕이 말합니다. 이놈을 옥에 가두어라. 참선지자는 옥에 갇히기도 합니다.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 진짜 평안히 돌아올 거예요. 죽을 거예요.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했다. 참선지자는 고생의 떡을 먹고요, 고생의 물을 먹습니다. 참 선지자의 메시지는 사람들의 귀에 좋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진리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참 선지자이고요. 거짓 선지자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합니다.
사람들의 귀만, 내 귀만 즐겁게 하고 좀 찔리는 소리를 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 소리에 길들여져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귀가 내가 좋아하는 소리에 귀가 이렇게 열다르게 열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위험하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찌르기도 합니다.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들어야 삽니다. 여러분이 불편한 소리, 상처의 소리, 찌르는 소리를 들어야지만 사는 거예요. 내 귀에 듣기에 좋은 소리만 들으면 거짓 소리에 길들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교회로 오셔야 돼요. 말씀의 자리로 오셔야 돼요. 그래서 오셔서 찌르는 소리를 듣고 참 선지자의 소리를 듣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그런 일들. 근데 앞으로 이런 메시지가 잘 없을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은 많아질 거예요. 물질 중심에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소리는 많아질 거예요. 참 선지자의 모습 찾아보기 힘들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참 선지자들을 구별하고, 그리고 내가 정말 어떠한 사람인가, 정말 참 선지자 진리를 좋아하는 하나님의 사람인가 거짓 성도인가를 분별하여서 거짓 성도의 자리에서 참 성도의 자리로 옮겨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참과 진리의 자리로 서 있는 것 정말 외롭고 때로는 고통스럽습니다. 고통의 떡과 고통의 물을 마시는 것 같고 소수입니다. 다수의 자리 속에서 즐기고 싶고 누리고 싶고 그리고 편안하게 서 있고 소파처럼 앉아 있는 것, 앉아 있고 싶은 것이 어쩌면 인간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우리의 옷깃을 여미게 해주시고 마음을 다잡게 해주시고 진리 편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